일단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코딩 교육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주의할 점 몇 가지를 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숙제나 이런 코드 관련된 작업들을 진행을 하실 때 소스 코드는 항상 기존에 있던 코드는 다 지워주시고 아무것도 없는 기본 코드에서 작업을 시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상태죠. 딱 저희 아무것도 없는 이 메인 함수만 있는 상태, 요 상태에서 작업을 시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항상 맨 땅에 헤딩한다는 기분으로 작업을 진행해 주셔야 하고, 익숙해지면 영타 속도도 빨라지고, 그리고 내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코드로 옮기는 과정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이게 될 거예요. 번거롭더라도 항상 새롭게 코드를 짜는 습관을 길러주셔야 실력이 월등하게 향상하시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 cin 함수랑 그리고 if문 또는 else문 이용한 입력과 분기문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저희가 기존에 있던 거는 요 cout만 이용해 가지고 뭔가 우리가 화면에 글씨를 작성을 해줬죠?
녹음 중이세요?
그래서 이렇게 cout으로 있는 것을 저희가 화면에 출력하는 걸 봤었고, 근데 출력되는 요 값만 저희가 화면에 뭐 단순하게 출력하는 프로그램이면 일반적인 뭐 결과를 보여주는 애면 가능하겠지만, 대부분의 응용 프로그램들은 유저와, 그쵸? 프로그램 사이에 입력이라는 게 들어가서 입력에 따른 다른 결과를 화면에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문자를 입력받는 방법도 조금 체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std cin 그리고 입력을 받을 때 그냥 입력을 받을 수가 없겠죠? 당연히 우리 메모리 어디인가에 내가 입력받은 데이터를 저장해 놓을 공간, 저번 시간에 변수라 그랬죠? 변수를 만들어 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 cin은 console input의 약자로 숫자 또는 문자 아니면 뭐 소수점을 키보드로 입력을 받고 입력받은 값을 변수, 그쵸? 박스죠? 안에 넣어주는 명령어예요. 자, 그래서 F5로 실행하는 게 아니라 우리 어떻게 실행하기로 했죠? F10으로 한 줄씩 실행하기로 했죠. 자, A라는 변수가 만들어졌고 그 A에다가 입력을 이제 콘솔 창에서 받아주시면 됩니다. 뭐 512 엔터. 자, A 값이 몇이 들어갔죠? 512가 들어갔죠? 그래서 이 값을 입력받은 값을 그대로 화면에 출력해 줄 수 있죠. 자, 116, 116이 그대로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뭐 변수도 하나만 입력을 받을 수 있냐? 아닙니다. 여러 개도 입력이 가능해요. 자, 똑같이 cout처럼 이렇게 여기 있는 꺽쇠를 연속으로 써줌으로 인해서 여러 개도 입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 입력 받아 주셔야겠죠. 120, 130, 120, 130 출력됐죠? 자, 그래서 요것도 꼭 여러분들 실습하실 때 F10으로 한 줄씩 실행을 하셔서 값이 들어가는 걸 눈으로 확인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변수에서 기존에는 우리가 아마 덧셈, 뺄셈, 나눗셈, 곱셈만으로 간단한 사칙 연산만을 활용을 했었죠. 요 값을 내가 예를 들어서 증가를 시켜주고 싶을 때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여기에다가 뭐 플러스 5라고 이렇게 코드를 쳐도 증가가 되진 않죠. 자, 그래서 여기 증가를 하실 때는 조금만 우리 다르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A의 값이 예를 들어서 5가 들어있을 때 내가 1이라는 값을 증가를 시키고 싶어요. 그럼 여기에 몇을 넣어주면 될까요? 5 플러스 1이 되면 되죠. 근데 5는 이미 어디에 들어있죠? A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5가 되면, 자, A 플러스 5가 되면 5가 있는 값이 요 값이 들어가서 총 몇이 들어가는 거죠? 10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코드를 증가시키고 싶을 때는 이렇게 기존에 있던 뒤에 있는 변수를 한 번 더 작성을 해주셔서 요 값이 다시 어디로? 요쪽 A로 들어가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코드도 길어지고 단순하게 증가하기 위한 용도로 우리가 사용을 하는데 뭔가 머릿속으로 계산도 한 번을 더 거쳐야 되죠. 그래서 조금 더 효율적인 문법이 있습니다. 플러스는 연산자를 이용하시면 똑같이 증가가 가능합니다. 이쪽에 주석 걸어 보겠습니다. 잠시. 3, 3. 자, 지금 A의 값은 3이 들어있죠? 자, 플러스는 하면 5가 증가가 돼서 8이 된다. 그 외에 뭐 마이너스는 감소겠죠? 곱하기는, 나누기는 사칙 연산에 의한 것들 가능하다, 사용이. 자, 이렇게도 활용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단순하게 숫자 하나 증가하실 때는 이렇게 증가하지 마시고 우리가 이렇게 숫자 1을 증가할 수도 있지만, 자, 이렇게 내가 값 하나만 증가시킬 땐 플러스 플러스 연산자를 사용하셔서 1을 더해줄 수도 있습니다. 빼주고 싶으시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연산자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9였죠? A 값 10이 됐고 다시 1이 빠지니까 9가 됐죠?
자, 그래서 간단한 1을 더해주고 빼는 연산에 의해서는 요걸 또 활용하시면 요것보다 또 간결하게 저희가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뭔가 숫자를 세거나 개수를 세줄 때 요 연산자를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뿔뿔 연산자에 있어서 좀 중요한 점이 있는데 어떤 중요한 점이 있냐? 예를 들어서 B에다가 A의 뿔뿔이라는 값을 대입을 시켜줄게요. 자, 그러면 A의 값이 지금 9이기 때문에 하나가 증가가 돼서 B에는 10이 들어갈 거라고 예측을 하는데 10이 아니라 B에 몇이 들어가 있죠? 9가 들어가고 해당 줄이 끝난 다음에 A가 1이 증가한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뿔뿔 연산자를 앞에 쓸 때랑 뒤에 쓸 때랑 조금 다른 형상을 보여줍니다. 뒤에 쓰셨을 때는 이 줄이 끝난 다음에 A가 증가를 하는 거고 앞에 쓰시면 먼저 증가가 된 후에 이 줄을 실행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얘를 후위 연산자, 얘는 전위 연산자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또 증가 감소 값도 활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제가 코드를 치면서 계속 이렇게 여기 메모를 하는 이런 값들이 있죠. 자, 얘는 주석이라고 해서 자, 프로그램에 메모를 남기는 기능입니다. 지금은 코드가 얼마 짧지 않아서 우리가 다 이해를 하고 있지만 나중에 코드가 굉장히 길어지게 되면 저희 기억력으로는 다 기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해당 코드에 관련된 내용들을 이렇게 메모를 남겨놔서 활용을 해가지고 나중에 다시 메모를 보고 이게 무슨 코드인지 쉽게 파악할 수 있게끔 제공되는 문법이에요. 그래서 실제 프로그램에는 영향을 전혀 미치진 않지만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뭐 메모를 하는 기능으로 사용하는 것을 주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사용도 가능하시고 또는 자, 이렇게 언더바 별부터 별 언더바까지 이렇게 묶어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주석은 뭐 편리하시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if문에 대해서 조금 보겠습니다.
자, 보통 게임이라고 하시면은 그 게임이 쭉 실행을 되다가 내가 이쪽 길로 가면 여기에 있는 맵에 이동을 하고요. 이쪽 길로 가면 여기 있는 맵에 이동해서 전혀 다른 진행 상황을 나타나게 되죠. 그리고 뭐 우리 이제 프로그램 같은 거 딱 실행하셨을 때도 확인 버튼이 있고 뭐 종료 버튼이 있죠. 내가 확인 버튼을 누르면 그거에 관련된 결과가 뭔가 화면에 나올 것이고, 종료 버튼을 누르면은 이 프로그램이 그냥 종료되는 경우가 있죠. 자, 이렇게 여러 가지 경우를 나눠서 실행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을 분기문이라고 합니다. 분기문. 분기문 또는 if문이라고 해요. 만약 조건이 성립하는 경우에만 안에 있는 소스 코드를 수행하는 명령어예요. 그래서 어떻게 활용하시냐? 예를 들어서 10이다. If a가 5보다 크다. 자, a는 10이 들어있죠? 근데 5보다 크죠? 그럼 이 조건은 참이죠. 참일 경우에는 이 if문 안쪽에 있는 소스 코드가 실행이 됩니다. 만약에 a가 5보다 작다면요. 자, 이 조건일 경우에는 if문 들어오고 그렇지 않은 나머지 조건에 대해서는 전부 else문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거짓이 되겠죠? 자, a의 값은 지금 10이 들어있고요. 자, 참이죠? if문 안에 코드를 실행하고 빠져나갑니다. 제가 만약에 a 값을 3으로 줄여놓으면, 자, 이 조건은 거짓이 되기 때문에 else문 아래에 있는 값을 실행하고 갑니다. 자, else문은 그렇지 않다면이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도 있고요. 자, if문과 반드시 함께 사용해야 한다는 점. 자, 그렇게 해서 if else문으로 이용해서 저희가 또 표현을 할 수 있고, 뭐 비교하거나 값이 같은지 다른지 대한 부등호를 좀 나눠보자면, 자, 크다죠? 작다도 있고요. 크거나 같다도 있고 작거나 같다도 있죠. 그리고 자, 제가 첫날 수업에 설명드렸지만 요거 대입연산자죠. 우리 실제 이 값이 여기랑 같을지 표현하실 때는 요거 대입연산자가 아니라 요거를 두 개 써주셔서 값이 같은 거를 표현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요 조건 같은 경우에는 3하고 a랑 지금 값이 같죠?
자, 그래서 아마 참이 출력이 될 겁니다. 그리고 같지 않다를 표현하실 때는 요거 앞에 느낌표를 붙여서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거짓이 되겠죠? 이거는 지금 거짓이 아니라 같기 때문에 이 조건이 어디로 가는지 한번 볼까요? 거짓이 되어버리겠죠? 실제 같은데 같지 않다고 해버렸으니까 조건 자체가 거짓이 돼서 이쪽 else문이 실행되는 걸 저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꼭 if문을 사용하실 때 제일 자주 하시는 실수가 여기를 대입 연산자를 활용해 주시는 거예요. 요게 프로그램이 그냥 실행이 돼버립니다. 근데 항상 대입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게 같거나 같은지 다른지를 비교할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꼭 어떻게 두 개 붙이셔서 같다라는 조건을 확인하셔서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if문 안에 조건이 여러 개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다중으로 if문 넣을 수 있겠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조건이 모두 같을 때 참을 표현하겠죠? 자, A랑 B는 각각 3과 3이 들어있고요. A3 조건은 같죠? 그리고 B 3이죠. 5보다 크나요? 작나요? 작죠? 거짓이 되죠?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실행될 수 있겠죠. 그래서 조건은 뭐 여러 개 계속 if문 안에 누적해서 만들 수 있다는 점. 하지만 이게 너무 많아지게 되면 코드가 또 굉장히 읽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너무 if문을 또 다중적으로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잘 파악이 안 되는 단점이 존재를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렇게 또 사용이 가능하고 아니면 내가 뭐 덧셈 뺄셈 이용하셔도 되겠죠? A 플러스 B가 6일 때 이렇게 조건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if문 안쪽에 뭐 사칙 연산도 넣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또 두 번째 숙제도 여러분들 잘 풀으셔가지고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해보세요. 고생하셨습니다.